안녕하십니까. 이오렉스 대표 조태현입니다. 주식회사 이오렉스는 물리적 이온방식 관세척기를 연구 개발 및 생산하여 국내는 물론 전 세계로 수출하는 글로벌을 지향하는 기업입니다. 이오렉스는 이천이 년에 설립하여 만 이십 년 된 청년 회사로 제품은 상수도, 산업시설, 옥내 배관, 농축산, 가정용에 이르는 다양한 사업 영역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오렉스가 개발된 배경에는 노후된 상수도 배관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심각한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배관이 노후화되면서 녹물이 발생하고 이로 인해 배관이 단축되며 누수 및 파열 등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또한 교체 시 단수 및 교통 통제 등의 시민 불편이 상당하여 배관의 노화를 방지하고 깨끗하고 건강한 배관 관리를 위한 방법을 고민한 끝에 바로 세계적인 제품 이오렉스가 탄생하였습니다. 이오렉스는 물이 흐르는 배관에 설치하여 배관 내부의 녹, 스케일, 슬라임 등의 생성을 억제 및 제거하여 깨끗하고 건강한 물 공급을 가능하게 하는 이십일 세기형 친환경적인 수처리기입니다. 이오렉스는 유지 보수와 외부 동력이 불필요하여 효과적인 배관 관리가 가능합니다. 한번 설치 후 반영구적 사용으로 경제성이 뛰어나며 국내 케이씨 인증은 물론 적합 인증과 미국 에프디에이 등록, 엔에스에프 인증, 러시아의 티알씨유 인증을 보유하고 있는 신뢰성 높은 제품입니다. 이오렉스는 세계 최초로 탄소 소재를 적용한 수처리기입니다. 물이 이오렉스를 통과할 때 내부 특수 카본과의 마찰력으로 인해 강한 정전기장이 형성되고 이로 인해 물이 이온화되면서 배관 내부의 녹, 스케일, 슬라임 등의 형성을 억제 및 제거해 줍니다. 이오렉스에 적용된 탄소 소재는 전극물질의 역할을 하여 강한 정전기장 발생으로 제품의 성능을 극대화시켜 줍니다. 또한 내마모성 소재로 한번 설치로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오렉스는 한국, 미국, 중국 특허를 비롯한 많은 인증을 보유하고 있으며 마드리드 국제상표 등록을 통해 전 세계 오십여 개국 이상의 이오렉스 상표 등록을 이미 하였습니다. 이오렉스는 K-워터 수자원공사와 구매 조건부 과제를 성공하여 제품의 혁신성을 인정받아 이십일 년 구월 우수 연구개발 혁신 제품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현재 조달청 혁신장터 및 나라장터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한국물기술인증원에서 인증하는 케이씨 인증과 씨피 인증을 보유하고 있어 상수도는 물론 국내 어디든 판매 및 설치가 가능한 유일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이오렉스가 보유하고 있는 미국 엔에스에프 인증은 더블유에이치오가 인정한 물 관련 가장 권위 있는 인증 중의 하나입니다. 엔에스에프 육십일 번은 이오렉스를 통한 물에서 유해물질이 발생하지 않음을 의미하며 삼백칠십이 번은 이오렉스 소재에서 납 성분이 불검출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매년 엄격한 샘플 테스트를 통과하고 예고 없는 공장 실사를 통해 품질을 엄격하게 관리하고 인증을 유지해 오고 있기 때문에 엔에스에프 인증을 통해 이오렉스의 안정성, 신뢰성, 우수성을 모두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오렉스는 실제 현장에 적용되어 우수한 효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국회의장 공간에 설립한 사례입니다. 이오렉스 설치 전에는 기준치를 훨씬 웃도는 일반 세균이 검출되었으나 설치 후 두 차례 걸친 검사 결과 모두 일반 세균이 불검출되었습니다. 이오렉스 우수한 살균 효과를 확인하고자 한국원적외선협회에 살균 실험을 의뢰하였습니다. 이오렉스 설치 이후 단 여덟 시간 만에 이오렉스는 대장균 칠십사 점 오 퍼센트, 살모넬라균 칠십 점 육 퍼센트가 감소되는 놀라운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천구 년 부산 보훈병원에 이오렉스를 설치하고 약 팔 년 후에 효과 검증을 해보았습니다. 이오렉스 전단 배관은 용접 부위에 스케일이 발생한 반면 이오렉스 후단 배관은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오렉스 스케일 억제 능력과 배관 관리의 우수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부영그룹 본사 건물에 이오렉스를 설치하였습니다. 이오렉스 설치 전 탁도가 기준치를 초과하고 일반 세균도 일부 검출되었으나 설치 후 약 삼 개월 만에 탁도가 개선되고 일반 세균도 불검출되었습니다. 이오렉스는 전 세계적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워싱턴 디씨에 이오렉스 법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국 법인에서 메릴랜드 주에 위치한 포코모크시에서 사십 년 동안 녹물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는 뉴스를 접하고 직접 방문하여 설득한 끝에 이오렉스 시범 프로젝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육 개월 동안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로 했으나 이오렉스가 예상보다 빠르게 훌륭한 결과를 만들어내면서 프로젝트가 삼 개월 만에 조기 종료되었습니다. 이오렉스 설치 이후 단 한 달 만에 철 함유량, 탁도, 일반 세균에서 놀라운 감소 수치를 보여주었으며 녹물은 십오 일 만에 개선되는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해당 사례는 사십칠 에이비씨 뉴스에 방영되어 대한민국 토종 기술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오렉스는 미군 부대에도 설치되어 효과 검증을 하였습니다. 이오렉스 설치 전 일반 세균 수치가 매우 높았으나 약 삼 개월 후 현저히 수치가 감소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본 사례를 확인한 뒤 미군 시설을 관리하는 업체인 에이에스유에스에서 이오렉스를 혁신 기술로 소개하였습니다. 소식지에 실린 글 중 일부입니다. 이오렉스는 에너지를 절약해주고 유지 비용을 감소시켜주며 환경 보호에 기여하고 배관과 수질 시스템의 수명을 연장시켜준다고 이오렉스 장점을 매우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오렉스는 현재 우리나라 각 지자체 상수도에 납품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전 세계 상수도에 이오렉스 수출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병원, 호텔, 공공 건물, 청사 등 옥내 배관에도 다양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오렉스는 현재 미국, 러시아, 캐나다, 말레이시아, 태국, 중국, 베트남 등 전 세계로 수출되고 있습니다. 이오렉스를 설치하면 배관 노화 걱정 없이 원스톱으로 배관 관리가 가능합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인정한 미국 엔에스에프 인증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오렉스를 통과한 물을 우수한 살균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녹물 걱정 없이 언제 어디서나 안심하고 마실 수 있는 수돗물 공급으로 음용률 상승이 가능합니다. 또한 생체 친화성이 높은 탄소 소재를 세계 최초로 활용하여 안전합니다. 한번 설치 후 부품 교체 없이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경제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이상으로 이오렉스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이오렉스는 세계 최고가 아니면 만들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